달마야, 왜? 응? 달마야, 엄마가 궁금한 게 있어. 우리 달마, 어, 요즘 쌀쌀한 데 있잖아. 조금 늦게 털을 밀었네. 근데 어때? 안 추워? 어, 좀 안 추워? 아직은 괜찮아? 달마야, 털 밀어서 시원하긴 한데 어때? 가을인데 털을 밀어버려서 괜찮아? 달마, 응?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봐. 응? 가을인데 털을 밀어버려서 좀 추워? 어, 엄마 옆에 바닥에 안 자고 이불에 가서 자더라고, 달마가 보니까. 어, 조금 쌀쌀해서 그랬어? 어? 털을 안 밀었으면 좋겠는데 괜히 밀었어? 잘 모르겠어. 엄마가 무슨 말 하는지. 음, 그래. 처음 들어보는 말을 하면 달마가 어떻게 알아들어요? 그래. 달마야, 오늘은 우리 어디 산책 가볼까? 어, 털 밀어서 쌀쌀한데 몸에 연락이 있잖아. 우리 산 위에, 어, 산 위에 절에 거기 한번 가볼까? 어, 산 위에 있잖아. 낙엽 좀 많이 떨어졌을 건데. 우리 달마 낙엽 밟는 거 재밌어? 어? 뽀시락 뽀시락 낙엽 소리 재밌어? 어때? 낙엽 소리 그게 그거였는지 잘, 그래, 잘 모르겠어. 어, 들어보면 알겠지만, 그지? 우리 산 위에 가서 어, 그때 그 아저씨들 한번 만나볼까? 그래, 그때 그 아저씨들 어, 친구 강아지 데리고 왔던데, 그지? 어, 그 친구 강아지 좀 궁금하지? 어, 걔가 작았는데 괜히 깽깽깽 많이 짖었지, 그때. 그지? 달마는 그냥 놀고 싶었는데, 그지? 그래. 근데 그 아저씨가 달마 더 예뻐해줘서 친구 강아지보다. 어, 그지? 그래서 좀 많이 보고 싶지, 아저씨도. 아저씨하고, 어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인사 많이 하고, 그렇게 올까? 어? 어, 그래, 알았어. 잠깐만. 오늘은 우리 달마 오랜만에 얘기한다고. 어, 하고 싶은 말 많아, 아직도? <laughs> 어, 이제 그만할 거야. 다운했어? 그래, 알았어. 잠깐만. 치카까까 하나 먹고 코 잘 거야? 어?
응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.